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 퇴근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청약 철회에 대해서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방문 판매 등에 관한 소비자 보호에 관한 법률, 그래서 그 방문 판매의 경우에 물건을 구입한 날로부터 14일까지는 단순한 변심에 의해서도 얼마든지 물건의 반품과 교환을 신청할 수 있다. 그런 얘기까지 했는데, 자, 방문 판매법에는 방문 판매 이외에도 5가지의 판매 유형을 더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혹자는 제대로 설명을 안 들으면 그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에 나와 있는 6가지의 거래 형태가 다 방문 판매의 종류로 잘못 알고 있는데 그렇지 않고요. 방문 판매를 포함해서 5가지의 판매 유형이 더 있는 겁니다. 그거를 방문 판매법에 함께 규정을 하고 있을 뿐이에요. 자, 방문 판매라는 것은 판매자가 자신의 영업장소 이외에 다른 곳에서 판매하면 다 방문 판매법에 방문 판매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임시로 마련된 판매 장소라든지 이런 데서 판매하는 것은 모두 다 방문 판매에 해당이 되고, 뭐 판매자가 판매원이 직접 가정을 방문해서도 판매하는 것도 당연히 방문 판매가 되겠죠. 자, 그런 경우에 소비자가 원해서 직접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뭐 그 소비자의 욕구가 직접적인 원인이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환불할 수 있는 기간, 청약을 철회할 수 있는 기간을 훨씬 더 길게 준 겁니다. 7일이 보통인데 14일을 준 거죠. 그런데 방문판매법에 보면 방문판매와 한 쌍으로 같이 규정하고 있는 내용이 거래 유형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전화권유 판매입니다. 전화권유 판매라는 것은 아무런 상품 구매 의욕이 없는 소비자에게 전화를 걸어서 자, 이런 상품 좀 사시겠습니까? 이렇게 권하는 게 전화권유 판매죠. 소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텔레마케터가 전화를 해서 갑자기 다른 일 하고 있는데 전화해서 막 시간을 뺏는 경우가 있죠. 그것을 텔레마케팅이라고 하죠. 그런 그 판매 형태를. 전화 권유 판매도 내가 살려고 생각했던 것이 아니라 전화의 권유에 의해서 이제 산 거니까 그것도 14일간 시간적인 여유를 줍니다. 청약 철회할 수 있도록. 그래서 방문 판매와 전화 권유 판매를 한 쌍으로 규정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다단계 판매와 후원 방문 판매를 한 쌍으로 해서 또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다단계 판매 잘 아시죠? 다단계 판매. 한 사람이 판매를 하고 그 하부 조직으로 판매 조직을 단계별로 늘려가는 방식입니다. 한 사람이 두 사람을 하위 단계의 판매원으로 두면 그 두 사람은 또 다시 네 사람을 하위 단계의 판매원을 두고 이런 식으로 판매원을 늘려가는 거죠. 그 대신 하위 단계에서 판매 실적이 오르면 그 판매 실적에서 나오는 수당, 그것을 후원 수당이라고 합니다. 그 수당을 그 윗단계에 있는 그 판매원들에게도 수당을 나눠주는 그런 형태의 판매 방식을 다단계 판매라고 하죠. 다단계 판매 반드시 등록을 해야 됩니다. 공정거래위원회에 등록을 해야만 가능한데 등록하지 않고 판매를 하게 되면 소위 이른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단계 사기 또는 피라미드 사기 뭐 이런 식으로 부르게 되는 거죠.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등록을 안 하면. 다단계 판매의 경우에 다단계 판매원으로부터 이제 우리가 물건을 사게 되는데 그런 경우도 좀 복잡한 판매 시스템이라서 청약 철회 기간을 14일간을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14일간. 규정상으로는 방문 판매에 관한 규정을 유추 적용한다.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어쨌든 14일이죠. 그 다음에 다단계 판매와 비슷한 것으로 후원 방문 판매가 있는데 이거는 겉보기에는 방문 판매인데 그걸 다단계 형식을 빌어서 판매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다단계 판매야 방문 판매야 좀 헷갈리는 것들을 후원 방문 판매라고 하는 겁니다. 다단계 판매적이라는 건 뭐예요? 후원 수당을 준다라는 얘기죠. 방문 판매인데 그 윗단계의 판매자들에게 후원 수당을 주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 경우에 후원 방문 판매라고 하는데 이것도 다단계 판매적인 성격을 갖고 있으니까 이것도 14일의 청약 철회 기간이 있습니다. 14일 이내에는 언제든지 단순한 변심에 의해서 청약을 철회하고 물건을 환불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개가 더 있는데 하나는 계속 거래이고 계속 거래. 자, 한번 일시적으로 사고 파는 게 아니라 뭐 매일 공급을 받는다거나 또는 일주일에 뭐 주간지를 공급을 받는다거나 또는 한 달에 한 번씩 공급을 받는다거나 그런 게 있겠죠. 무슨 뭐 피트니스 클럽에 가입을 해서 뭐 한 달에 한 번씩 월별로 뭐 납입을 한다든지 저건 매일 무슨 뭐 우유를 공급받는다든지, 또 주간지를 매주 공급받는다든지, 일간 신문을 본다든지, 무슨 뭐 월간지를 본다든지, 좌우간 그 거래가 계속되는 경우를 계속거래라고 합니다. 계속거래. 네, 이런 경우에는 내가 이제 이미 공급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루를 공급받든 일주일을 공급받든 한 달을 공급받든 공급받아서 이미 사용을 했기 때문에 그것을 환불 신청을 할 수는 없고 앞으로는 안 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는 그것을 계약 해지라고 합니다. 계약 해지. 아, 오늘부터 안 할래요. 이번 달부터 안 할래요. 이번 주부터 안 할래요. 계약 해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청약 철인이라고 하는 말을 꺼낼 필요조차 없습니다. 그냥 계약을 해지해버리면 됩니다. 청약 철회라는 것에 해당 사항이 없다. 계속 거래하고 쌍으로 되어 있는 것이 사업 권유 거래라는 것입니다. 그냥 거래를 통해서 소비해버리는 게 아니라 그 물건을 구입을 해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다시 사업을 하도록 권유하는 그런 사업 권유 거래가 있습니다. 학원을 차리려고 하는데 학원에 필요한 일체의 무슨 동산 부동산을 다 공급을 한다든지, 그 소비하는 게 아니죠. 다시 사업을 하기 위해서 거래를 하는 거죠. 그런 경우에 사업 권유 거래, 자동 판매기 같은 것도 좋은 목에다가 놔두면 돈을 버는 거 아닙니까? 자동 판매기로 내가 소비하는 게 아니잖아요. 자, 그런 것들 예를 들면 이제 그렇다는 거죠. 그것을 사업 권유 거래라고 하는데 이게 계속 거래와 한 쌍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계약 해지를 하면 됩니다. 계약 해지, 똑같이 계약 해지. 청약 철회라는 것이 필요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에 보면 청약 철회를 할 수 있는 네 가지의 소비자의 거래 형태가 있고, 다시 계약을 해지, 해제가 아닙니다. 계약 해제라는 것은 일시적 거래를 한 것을 원상복구, 취소하는 것을 계약 해제라고 하고, 계약 해지는 지금까지 공급받은 거는 사용한 거니까 할 수 없고, 네, 앞으로는 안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계약 해지입니다. 해지. 네. 자, 방문 판매에 관한 설명을 드렸고요. 청약철회. 또 청약철회에 관한 것이 전자상거래와 통신 판매의 경우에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전자상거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많이 이용하고 있는 인터넷 쇼핑 같은 게 전자상거래겠죠. 그런 경우에도 7일 이내에 변심을 하면 언제든지 청약을 철회할 수가 있습니다. 통신 판매와 전자상거래는 내용이 겹치는 경우도 있고 별개의 경우도 있는데, 어쨌든 두 가지 다 7일의 계약서를 받은 날로부터 7일, 계약서를 받았는데 물건을 늦게 받으면 물건을 받은 날로부터 7일 이내에 청약을 철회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청약 철회의 권리는 무슨 민사 책임도 아니고 형사 책임도 아니고 그냥 원인 없이 발생하는 권리라고 보면 되겠죠. 소비자법에 의해서 소비자에게 주어지는 소비자의 특권에 해당이 됩니다. 네, 청약 철회라고 하는 독특한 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네, 차량 실내등을 LED로 바꿨더니 굉장히 밝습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